간증 하나 할 게 있어요. 예, 제가 11월 20일쯤에 기도 제목 세 가지를 하나님 앞에 내놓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이 하나님 우리 청년부 출석 인원이 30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는 제가 그때 6,500명 구독자였는데 하나님 구독자 10,000명 되게 해주세요. 세 번째로는 제가 지금 요 촬영하는 카메라가 알파 6400이라고 제가 지금 2년 정도 사용한 중급자용 crop mirrorless인데, 하나님 그러면 내가 crop mirrorless에서 Fullframe mirrorless로 업그레이드하고 싶습니다. 그때 제가 이제 구입해야 되는 바로 위에 있는 Fullframe mirrorless 가격이 한 200만 원 정도 돼요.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카메라가 너무 좋은 게 나온 거예요. 무려 500만 원이 넘는 카메라. 그런데 기도하는 김에 이 카메라로 기도를 하자. 이 세 가지를 기도를 했는데 주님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이 올해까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라고 이제 기도를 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청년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전도사님 올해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가능하겠어요? 저도 솔직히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 이성과 합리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가능하지. 그런데 여러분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이 20일 만에 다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진짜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 기도를 하고 그 다음 그 주인가 그 다음 주인가부터 바로 이제 예배를 비대면으로 드리게 됐어요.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그런데 그때 올린 도를 아십니까 영상이 어느 정도 좀 떡상 라인을 타면서 갑자기 우리 구독자가 10,000명이 넘어버리게 됐어요. 그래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인 구독자 10,000명이 이루어졌습니다. 2년 동안 아무리 열심히 해도 6,600명이었는데 갑자기 한 열흘 만에 조회수가 15만 회가 나와버리면서 갑자기 구독자 10,000명을 확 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채널이 상승 기류를 타니까 이 온라인 예배에 갑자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저희 교회가 작은 교회인데 왔다 갔다 한 사람이 한 1,300명이고 동시 접속자 수가 지난주에는 95명까지 나오고 막 이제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기도 제목이 그냥 이루어져 버렸어요. 열흘 만에. 그리고 세 번째 기도 제목이 마지막에 나왔는데 솔직히 세 번째 기도 제목은 내가 하나님이어도 안 들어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솔직히 제가 지금 이거 찍고 있는 중급형 crop mirrorless도 100만 원이 넘는 제품이고 이걸로도 제 컨텐츠를 찍는 데는 아무런 무리가 없어요. 이 이상 기대하는 건데 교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떤 제 기도 제목을 보신 분이 전화가 오신 거예요. 아니 너는 대체 뭘 찍으려고 하는데 560만 원짜리 카메라를 기도를 하고 있냐. 그러니까 그분이 궁금해서 내가 그 바꾸려는 제품을 검색해 보신 거야. 그런데 이분이 마음속에 이제 감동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금액을 해줄 테니까 그거를 구입을 해라 이제 이러시는데 제가 순간 계속 아니 대체 무슨 의도를 가지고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꾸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그분이 무슨 의도가 있어 그런 게 진짜 아니고 진짜 네가 유튜브랑 사역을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뭐라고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연락을 하게 됐다 이제 이러시더라고요. 제가 이게 작은 돈이 아니고 제가 요즘에는 어떤 한 발자국이라도 하나님 허락이나 하나님께 보고드리지 않고는 움직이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하고 열흘 동안 기도를 했어요. 한 7일에서 8일 정도 기도한 시점에 그런 확신이 갑자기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셨기 때문에 나에게 투자하신다고 헌금하신다고 하신 것이지, 그러니까 나한테 주는 것 같지만 이걸 그분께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지 나에게 주는 게 아니구나. 그럼 이걸 내가 거부하는 것도 어쩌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게 아닐 수도 있겠다. 아, 주님께서 이분이 헌금한 거에 10배 이상으로 이분께 베풀어 주시겠구나라고 하는 확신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셨다고 생각을 해서 머리를 좀 굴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품을 쓰려면은 이 제품 가격만큼 딴 거를 또 사야 돼요. 그래야 이 제품을 제대로 쓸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생각보다 그렇게 경제 상황이 좋은 편이 아닙니다. 이 돈 버는 직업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내가 언제 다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것보다 한 단계 낮은 200만 원짜리를 부탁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다 알아보고 열흘째 되는 날 이제 마지막에 밤에 자기 전에 기도를 했는데 갑자기 내가 생각과 계획과는 다르게 마음이 갑자기 너무 평안한 거야. 이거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그랬다는 게 아니고 내 개인적인 견해야. 마음이 갑자기 너무 평안해서 너 돈 걱정하지 마라. 내가 다 책임져 준다. 이런 생각이 갑자기 확 드는 거예요. 아, 근데 여러분 또 이 얘기를 해야 돼. 제가 crop mirrorless에서 이제 full frame mirrorless로 이제 기도를 하면서 그때 찍은 영상이 연애 영상 2개예요. 내가 장가를 못 가는 이유하고 교회에서 만난 그녀 첫눈에 반했습니다. 제가 정말 정성 들여서 한 영상당 이틀씩 찍은 거예요. 편집하고. 난 이 영상을 하나님께 보여드린 거야. 하나님, 내가 지금 crop mirrorless의 3단계 높은 걸로 바꾸기를 원하는데 그럼 내가 하나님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crop mirrorless를 다 사용할 수 있을 정도가 되었습니다라고 하나님께 내가 보여드린 거예요. 근데 그 보여드린 이후에 연락이 와서 사게 된 거야, 이거를. 그런데 여러분 또 대박이에요. 굉장히 정말 고가의 렌즈인데 이 렌즈도 선물 받았어요. 제 간증을 들으신 어떤 분이 갑자기 돈 걱정하지 마세요 이러더니 이걸 또 헌금을 해주셨어요. 아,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순식간에 이 좋은 바디에다가 렌즈 라인업이 다 갖춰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힘으로는 할 수가 없는 이제 그런 일들이 제 안에 이제 이루어졌어요, 갑자기. 그러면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뭐냐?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만큼 내가 게으르지 않고 나의 실력을 최대한 성숙하게 닦아 나가고, 아직 제가 이 바디를 다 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주님, 내가 3년 5년 내에는 준 전문가처럼 찍을 수 있을 정도로 영상 촬영과 편집 실력을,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떻게 복음을 표현하는 능력을 하나님 앞에 키워나가겠습니다라고 다시 한번 결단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24시간 정말 어떻게 내가 영상으로 복음을 표현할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믿지 않는 사람들도 정말 부담 없이, 믿는 사람들도 정말 재미있게, 그러면서도 복음의 진수를 잘 설명할 수 있을까, 잘 표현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제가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한번 영광의 박수 한번 돌려드립시다. 네. 여러분 앞에서 또 주님 앞에서 이제 약속을 드리는 것은 내가 정말 잘한다, 최고가 된다 이런 말은 솔직히 못 드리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얼마나 능력이 연약한지를 알기 때문에. 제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교회분들, 우리 청년들 볼 때 계속적으로 그분 앞에 발전하는 모습, 그것이 신앙이든 스킬이든 어떤 부분이든 내가 정말 주님 앞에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영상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이제 모든 영상은 주님께 드린다. 주님께 보여드리기 위해 찍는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요즘에 진짜 그 어느 때보다도 마음을 경건하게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